이제 그 양승태 대법원장 후임자로 김명수 춘천지법원장을 어 뭐 지명했습니다. 사실 이 김명수 지금 춘천지법장이 이 원래 계속 대법원장 후보로 거론이 돼 왔는데 이제 실제 지명으로까지 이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어제 이제 청와대 대변인의 논평을 보면은 사법행정 민주화 선도의 책임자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특히 그 김명수 후보자는 팔십팔 년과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이제 이게 진보 성향 법관들의 모임으로 평가되는 우리법 연구회 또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장을 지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지금까지 많이 이제 논란이 됐던 그 사법부 내부의 비민주성에 대한 대대적인 개혁 작업을 예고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김명수 후보자의 얘기 한번 들어보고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법관 독립을 제대로 이루기 위해서는 제도적 측면을 정비하여 혹은 내부적, 외부적으로 간섭을 절대 허용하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대부분 재판연구관 빼고는 다 법정에서 지냈는데 국민들의 욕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당장 오늘 이제 조간신문들은 뭐 진보 성향 판사다라고 이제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아, 이정렬 좀 전 부장 판사께서 뭐 좀 아시죠?
잘 알죠.
예. <laughs> 같이 일하신 적도 있습니까?
<laughs> 일은 같이 안 했는데 우리법 연구에 같이 있었고요.
예. 아,
예, 그리고 오랫동안 같이 뭐 친분도 꽤 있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제 이제는 좀 말을 조심해야 되겠네요.
예. 음.
예전에는 뭐 그러니까 뭐 일단 그 하나 좀 먼저 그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네.
대표적인 진보법관, 진보단체 이렇게 얘기 이제 좀 앵커 말씀하셨는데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막 그렇게 인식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굳이 그렇게 분류를 하니까.
예.
지금.
근데 이게 정말 진짜 당시 처음에 우리법 연구회 얘기가 나왔을 때 이 뭐 조중동이라는 소위 이제 그 어?
네.
언론들하고 그 다음에 당시 한, 한나라당에서 어떻게든 이념적으로 몰고 가려고 왜곡을 했었거든요.
아, 예.
뭐 예를 하나 들어 드리자면 사실 지금 우리 지금 현, 현재 정치 상황이 이렇게까지 온데 최초의 발단이 됐던 사건이 그거 아닙니까? 저기 정운호 리퍼블릭 표 뭐 도박 관련해서 뭐 수임료를 오십억을 받아니 칠십억을 받아니 했던 그 최유정 변호사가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그 사람이 우리법 연구회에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가 꼭 진보라고 <laughs> 하긴 그렇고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어요.
네. 어. 그럼 그거는 이제 젊은 법관들의 법 연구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법 독립성을 좀 연구하기 위한 그런 이제 모임으로 봐도 되겠습니까?
다만 이제 예. 원래는 시초는 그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왜 우리법 연구회냐면 우리나라 법이 일본에서 직접 계수됐고 쭉 거슬러 올라가면 독일법, 프랑스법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요.
네. 네. 음. 네.
학교 다닐 때 배운 게 이제 독일에선 어떻다, 독일 학설은 어떻다, 독일법은 어떻다 이런 걸 많이 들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은 오히려 이론이 발달이 안 돼 있으니까 이론은 독일법 쪽을 배우고 법은 우리나라 법을 해석해서 적용하려니까 괴리가 생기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실제 벌어진 일이 재판하니까 현장에서 벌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문제의식을 느낀 사람들이 우리 법을, 독일법이나 일본법 말고 우리 법을 좀 공부해보자 해서 만든 거였거든요.
음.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 게 당시 시대 상황이나 사법 상황 자체가 법을 제대로 안 지키는 사법 수뇌부, 뭐 지금 이제 결국 그게 쌓이고 쌓여서 양승태 대법원장 체제에서 이제 사법부 블랙리스트까지 나왔습니다만 법을 제대로 좀 알고 지키고 해보자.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부적 외부적으로 사법부, 사법권에 대한 침해를 막을 것이냐라는 고민, 예, 이런 것들을 연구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어떻게 보면 진보적이라기보다 현행법을 제대로 지키자고, 지키고 해석하자는 모임이었죠.
아. 네. 음. 아. 네.
하여튼 뭐, 예, 예, 이, 이 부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뭐 현 대법원장 체제에서 좀 이제 논란이, 논란을 일으켰던 그 사건, 어, 그것도 발단이 된 것이 국제인권법 연구회 세미나 아니었나요? 그, 근데 여기서도 김명수 후보자가 이제 회장을 지내셨기 때문에 좀 그런 이제 뭐 분류를 언론들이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뭐 김명수 후보자의 이제 동료 법관들일까요?
그렇죠. 예.
아니면 후배 법관들의 평판은 어떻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아, 뭐, 이렇게 표현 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 이제 회장도 지냈고 했는데 사실 그러니까 뭐 굳이 분류하자면 가장 대표적인 진보 판사라고 하면은 누구나 박시환 전 대법관을 떠올릴 겁니다.
네, 네.
예, 물론 박시환 대법관이 훌륭하시죠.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 우리법 연구에 있었던 뭐 저를 비롯한 사람들의 그 생각은 뭐냐면 박시환 대법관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뭐 초안지로 치자면 한신?
예. 어.
나가서 전투를 전쟁을 이겨요. 그러니까 보면 외부적으로 보면 아 뭔가 다 하시는 것 같고 화려합니다.
네, 예. 음.
뭐 물론 그렇기도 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이나 판결도 많이 하셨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을 보면 사실 어떻게 보면 후배들은 좀 어렵죠. 아, 좀 유명한 분, 대단한 분.
아.
그러니까 우러러보고 존경한다고 하면 모를까.
네.
뭐 이렇게 친근하다고 하긴 약간 좀 그런데 김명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초안지로 치면 소하 같은.
아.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때까지 제가 우리법 연구회 세미나 가면서 빠진 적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예, 성실하고 그다음에 어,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음.
네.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박시환 전 대법관도 그렇고 전수환 전 대법관도 그렇고 대법원장 후보로 많이 이제 거명이 되다가 이제 결국 이제 김명수 후보자 쪽으로 가게 됐는데 이 두 분이 고사를 하게 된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 아무리 사법개혁이 중요하고 법원 내 적폐 세력을 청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게 판사들의 내부 동요와 반발을 어느 정도 막고 잠재우고 가야 되거든요.
음. 네. 네. 아. 네.
그 측면에선 사실 박시환 전 대법관이나 전수환 전 대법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박시환 전 대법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외부적으로 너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바로
음.
이 사법개혁이나 이런 부분이 아닌 그분의 성향을 가지고 다툼이 벌어질. 예.
아, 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사법개혁을 나가는 데 있어서 엉뚱한 데 발목이 잡힐 수 있는데 김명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예.
대내, 대내적으로 워낙 신망이 두텁고 믿음이 많기 때문에 예.
아, 네.
그래서 그런 내부 반발을 재워가면서 다독거려가면서 갈 수 있다는 거죠.
음. 우리가 이제 꼭 짚어봐야 될 것은 어, 대법원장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의원 과반의 동의를 얻으면은 임명이 되게 되는데, 자, 김태현 변호사님 이제 어, 법조인이지만 또 법원 바깥에서 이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지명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어, 저는 좀 놀랬죠. 그러니까 뭐 잘, 왜냐면은 뭐 저기 이정렬 전 부장판사님은 잘 아시지만 저는 사실 처음 듣는 분이거든요.
음, 음, 네,
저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이제까지 대법원장에 나오는 대법원에 지명되신 분들이 뭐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대부분 이제 대법관 중에서 지명이 되시고 그 언론에서 하마평 오르는 분들 중에 한 분은 꼭 돼요. <laughs> 그래서 항상 그래왔는데 저는 사실 기회도 박시환 전 대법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면 전수환 전 대법관이요.
네, 예,
근데 어제 이제 제가 속보로 이 얘기를 들었는데 어? 누구지? 저는 잘 몰랐으니까 좀 이제 상당히 저는 좀 놀랐던 거죠.
음. 근데 본인이 좀 제안이 왔는데 고, 고사하셨다는 얘기도 좀 들렸어요.
예. 뭐 그 얘기가 뭐 언론에서 보도가 됐었죠.
예, 예, 예,
박시환 전 대법관 같은 경우는 뭐 끝까지 본인이 고사하셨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뭐
예, 예.
어, 말씀 죄송한데 아까 말씀했던 그 배경 때문에 고사를 한 겁니다.
진실은 뭐 예.
아, 예, 예,
아 본인이 너무 앞서 나, 앞에 나가는 게 부담 그런 측면인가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쨌든 뭐 그랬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이분의 약력을 쭉 보면요. 이게 사실은 대법관이나 대법원장들은 보수 진보를 이런 걸 떠나서 굉장히 엘리트 판사들이 됩니다.
음,
굉장히 업무 추진 능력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분은 제가 뭐 보수인지 진보인지 이걸 다 떠나서 이에까지 약력들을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대법원장은 모르겠으나 그냥 둬도 저는 대법관을 할 수 있는 분이라고 봐요. 그냥 약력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제가 겪어본 적도 있지만.
음. 근데 이분은 이제 대법관을 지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대법원장에 지명이 되신 거죠?
예. 그렇죠. 근데 이번에 기수가 엄청나게 내려왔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좀 파격 인사라고 볼 수는 있죠. 기본적으로 그 본인 위에 이제 선임 지법 원장들이 있고 그 위에 또 고법원장들이 있고 그 위에 또 대법관들이 있습니다.
음, 네,
열 기수 정도를 뛰어넘은 거라고요.
음,
그러면은 대법관들이야 임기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이 기수가 낮은 대법관들 같은 경우는 끝까지 뭐 계속 임기를 채우겠지만 고법원장들이나 다른 지법원장들은 사실 줄사표를 낼 가능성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젊, 젊은 그다음에 개혁적인 대법원장을 임명함으로써 사법부를 조금 교체하고 싶은 대통령의 의지가 좀 저는 반영된 거라고 보이고요.
음, 네,
글쎄 뭐 이분이 뭐 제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는데 뭐 우리법연구회 출신이다, 뭐 국제인권법학회 출신이다. 그래서 뭐 진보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그동안에 뭐 아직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판결 나온 것들에 대한 언론 보도를 좀 보면 진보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렇게 막 소위 말하는 좀 이렇게 뭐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면 튀는 판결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뭐 그 이념적인 색채가 경도된 판결 그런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이렇게 보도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좀 논란 인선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크게 뭐 무리가 있다.
뭐 잘못됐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불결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
네. 뭐 이제 어, 당장 이제 언론에는 뭐 김명수 후보자의 과거 이제 판결 내용들 나오는데 특히 이천십오 년에 에, 서울고법에 있을 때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의 합법노조 지위 유지 결정이 일단 주목을 받았고 특히 이제 삼성 에버랜드가 노조 활동을 위해서 직원 개인정보를 외부 이메일로 전송했다는 이유로 어, 금속노조 어, 당시 이제 부지회장을 해고한 사건에서 이제 해고 무효 판결을 내리면서 어, 좀 이 당시에 약간 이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어, 저는 정권이 바뀌니까 세상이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거듭합니다.
예. 음. 네.
진작에 바뀌었어야 됩니다. 사법부가. 어, 우리가 밖에서 저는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법원요, 지나치게 보수화되어 있습니다.
음.
이념적으로 보수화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사회의 대법원이 사법정의 보루입니다. 음. 다양한 현상에 대해서 다양한 대법관들이 논쟁을 하고 거기서도 우리 사회에 다양하게 반영이 돼야 될 텐데 보수 일색의 다수의 이런 인사들이 다 있을 경우에는 우리 사회를 지탱을 못합니다.
네.
국민들이 실생활에 굉장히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어, 이번에 김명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저는 파격이라는 측면에서는 엄청난 시도다. 이를테면은 대법관 출신이 아니에요, 보니까.
네. 예. 네.
대체로 대법관 출신의 이런 분들이 되어왔는데 이번에는 아닙니다. 또 하나가 우리 법 연구에는 나름대로 법원 안에서는 좀 진보적인, 상당히 진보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분들이 모였습니다.
음.
그 출신이에요.
네.
또 거기다 기수도 십오 기입니다. 이런 분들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대법원 안에 다양한 가치가 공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대법원 개혁의 물꼬를 튼다는 측면은 상당히 바람직한 현상이 정권교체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아, 예. 음.
사법부까지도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네. 근데 일단 어 사실 지금 양승태 현 대법원장이 임기를 이제 다 채울 것으로 보이지만은 그동안 지난해 말부터 올해 초까지 사실 법원 내부에 뭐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많았고 특히 이제 법원 행정처의 그 이른바 사법행정권 남용 사태, 그 이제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 등이 그것인데 이제 김 후보자가 이제 어 대법 대법원장 지명을 받을 경우에 아, 이 사안들에 대해서 어떤 이제 스탠스를 취할 것인가도 이제 관심거리 같은데요.
하, 일단 스탠스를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당연히 이 사법부 블랙리스트는 다시 조사를 해야 됩니다.
네. 아, 재조사 쪽으로.
그러니까 예, 그거는 뭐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 이제 추가 조사라고 명명하면서 종전 조사를 인정하겠다라고 하고 미진한 부분을 추가로 조사하는 그런 형태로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사실 <laughs> 외부에서 보기에는 가장 중요한 증거를 조사를 못했거든요.
예. 네네. 음. 아, 그 컴퓨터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렇죠.
예.
예, 그거를 뭐 조사를 해야 되는데 조사를 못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재조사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핵심적인 거니까 그건 당연히 해야 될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우리가 사법개혁, 사법개혁 얘기하는데 사법개혁에 있어서 시간이 얼마 남았으니까 예.
네.
이 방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인적인 개혁이 있고 물적인 개혁이 있는데, 물적인 개혁은 지금 뭐 어차피 시간상으로도 좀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연구를 해야 되는 바고요.
음. 네.
제도개혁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이제 인적 개혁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양승태식으로 개혁을 하면 쉬워요.
음.
예, 그냥 저기 지방 발령 내고 예, 뭐 저, 저 재판 안 맡기고 하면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예.
자, 이 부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청취자 사칠사사님께서는 이제 판사도 성향이 있나요? 하는 질문을 보내셨고요. 사공일칠님께서는 사법개혁은 꼭 해야 하는 정의의 기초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법원은 정권의 시녀였고 지금까지 검찰은 정권의 충견, 충견이었다는 날카로운 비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슈토크 이 부로 이어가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박진호의 시사전망대 이슈토크 이 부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상병 인하대 정책대학원 초빙 교수님, 또 김태현 변호사, 이정렬 국민티비 이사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어, 앞서 저희가 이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어, 당시에 이제 공군부대 조종사의 증언 어, 내용 토론을 했었는데, 청취자 손예린님께서는 그때 이제 발포했던 군인들은 지금 다들 어디에 있을까요? 그들이 나타나서 진실을 좀 말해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보내셨습니다. 어제 이제 공군 조종사분의 뭐 증언이 나왔듯이 앞으로도 이제 이 발포 책임을 둘러싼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김명수 이제 신임 대법원장 후보자 얘기 계속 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청취자 공구일구님께서는 보수 논객이신 김태현 변호사님이 호평을 하시니까 진짜 좋은 분이신 것 같습니다 하셨는데 호평을 하신 거 맞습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혹, 혹 나쁜 혹 악평을 했다는 건 아닌데 제가 했던 평가가 완전 호평인지 그러니까 어쨌든 뭐 그렇게 드려주셨으니 뭐 감사한데, 근데 이러는 거니까 제가 아직 이분에 대해 정확히 몰라서 어떻게 평가하기는 사실 조금 뭐 좀 유보를 하고 있는 건데 이런 생각은 들어요.
예, 예, 예. 음, 예. 아,
그러니까 어제 보수 정당에 있는 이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들 논평에 나왔는데 바른정당 논평은 뭐 그냥 일반적인 그냥 지켜보겠다, 철저히 검증하겠다는 얘기인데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굉장히 이제 악평을 좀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보수적인 시각에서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우리법연구회랑 국제인권법연구회를 하셨다고 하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현실을 좀 이제 봐야 되는데 어쨌든 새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이제 성향으로 굳이 얘기하자고 하면 진보 성향의 대법원장가 임명할 수밖에 없는 건 그건 뭐 명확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그 현실을 놓고 봤을 때 이 정도 카드라고 하면 보수적인 관점에서 봐도 그래도 이게 좀 받아들인다는 표현이 이상한데 제가 그럼 일단 표현을 쓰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문제 삼을 여지가 그렇게 크지 않은.
예, 용인할 수 있는 저는 카드라고 본 거죠.
예. 음.
그러니까 더 너무나 강한 카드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이 정도라면 제 생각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본인의 가치랑 좀 맞는 진보 성향 법관들 중에서도 그래도 정통 엘리트 법관의 길을 걸어서 개혁을 하면서도 그나마 좀 조직을 추스릴 수 있는 그런 저는 카드라고 봐서 요, 이 정도면은 보수 에서도 좀 받아들여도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하나 제가 조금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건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과거에 잘못했던 건 당연히 바로잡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법원이라는 조직은요, 가치 지양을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네.
그게 보수든 진보든 너무 한쪽 가치를 지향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음.
그러니까 양승태 대법원장 체제에서 너무 보수 쪽을 지향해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건데, 그걸 바로잡는 길은 가치 지향, 가치 중립적인 법원으로 가야지, 그걸 바로잡는다고 해서 또 너무나 이번엔 진보 지향적으로 가버리게 되면 그러면 향후에 또 똑같은 문제가 생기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좀 신임 대법원장 지명자께서 좀 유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음. 음. 네. 아. 어. 자, 그 문제를 좀 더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지금 바로 앞에 이제 오늘 조간신문들을 올려놓고 있는데 이 제목만 제가 딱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조선일보의 제목은 대법원장 후보의 진보 성향 김명수 딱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앙일보는 대선 비용, 아, 요거 잘, 제가 잘못 읽었네요. 죄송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 우리법 연구회장 출신 이렇게 딱 제목이 달렸고요. 아, 경향신문을 보면은 이제 사법부 대변혁 바람 예고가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묘한 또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묘한 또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사법부도 가치가 있는 겁니다.
예.
이거를 뭐 예미라고 얘기하면 너무 거창한 것이고요. 사법부도 가치가 있는 것이고 우리 개인도 가치가 있는 것이고요.
음. 네.
사회 현상의 모든 것은 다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 가치를 적절하게 반영할 수 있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예요. 음. 사법부의 정의의 보루라고 하는 사법부는 그런 다양한 가치가 공존하고 경쟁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우리는 그런 공정과 경쟁을 못하다는 겁니다. 음. 보수 일색으로 하다 보니까는 결국은 정권의 신현이 뭐 이런 말들이 들어온 겁니다.
음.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사법부가 곪아 터진 것을 개혁할 수 있는 인물이 누굴까요? 다른 성향의 판사가 들어가는 겁니다.
네.
다른 성향의 대법관이, 대법원장이 들어갈 경우에는 분위기가 바뀌는 겁니다.
음.
그거는 정치적인 성향과 비슷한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에 사법부가 개혁의 지금 대상이고 그게 시급하다라고 말하면은 그걸 할 수 있는 인물이 들어가는 것은 상대적으로 진보 성향이 있는 것이 너무도 상식적인 것이죠.
네, 네. 어, 예.
이것을 비판한다는 이거는 자유한국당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네.
지금까지 우리가 사법부까지도 다 우리 편이었는데 어, 앞으로는 아니겠느냐.
음.
그 비판할 수가 있겠으나 그건 그들의 얘기고 사회는 이렇게 진화되는 겁니다.
박 교수님 말씀은 최근에 법원의 모습이 보수 지향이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보수 독점이었다.
아.
그중에 한두 명 정도가, 한두 명 정도가 목소리를 냈습니다만은 보수 독점이었다.
<laughs> 예. 네. 어.
지난 한 구 년 동안에 거의 일반화돼 버렸다. 저는 그걸 봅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 법이 일본에서 직접 계수됐고 쭉 거슬러 올라가면 독일법, 프랑스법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요.
네. 음. 네.
학교 다닐 때 배운 게 이제 독일에선 어떻다, 독일 학설은 어떻다, 독일법은 어떻다 이런 걸 많이 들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은 오히려 이론이 발달이 안 돼 있으니까 이론은 독일법 쪽을 배우고 법은 우리나라 법을 해석해서 적용하려니까 괴리가 생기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실제 벌어진 일이 재판하니까 현장에서 벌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문제의식을 느낀 사람들이 우리 법을, 독일법이나 일본법 말고 우리 법을 좀 공부해보자 해서 만든 거였거든요.
음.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 게 당시 시대 상황이나 사법 상황 자체가 법을 제대로 안 지키는 사법 수뇌부, 뭐 지금 이제 결국 그게 쌓이고 쌓여서 양승태 대법원장 체제에서 이제 사법부 블랙리스트까지 나왔습니다만 법을 제대로 좀 알고 지키고 해보자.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부적 외부적으로 사법부, 사법권에 대한 침해를 막을 것이냐라는 고민, 예, 이런 것들을 연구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어떻게 보면 진보적이라기보다 현행법을 제대로 지키자고, 지키고 해석하자는 모임이었죠.
아. 네. 음. 아. 네.
하여튼 뭐, 예, 예, 이, 이 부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뭐 현 대법원장 체제에서 좀 이제 논란이, 논란을 일으켰던 그 사건, 어, 그것도 발단이 된 것이 국제인권법 연구회 세미나 아니었나요? 그 이제 여기서도 김명수 후보자가 이제 회장을 지내셨기 때문에 좀 그런 이제, 이제 그 양승태 대법원장 후임자로 김명수 춘천지법원장을 어, 뭐 지명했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이 김명수 지금 춘천지법장이 이 원래 계속 대법원장 후보로 거론이 돼 왔는데 이제 실제 지명으로까지 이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어제 이제 청와대 대변인의 논평을 보면은 사법행정 민주화 선도의 책임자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특히 그 김명수 후보자는 팔십팔 년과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이제 이게 진보 성향 법관들의 모임으로 평가되는 우리법 연구회 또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장을 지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지금까지 많이 이제 논란이 됐던 그 사법부 내부의 비민주성에 대한 대대적인 개혁 작업을 예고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김명수 후보자의 얘기 한번 들어보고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법관 독립을 제대로 이루기 위해서는 제도적 측면을 정비하여 혹은 내부적, 외부적으로 간섭을 절대 허용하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대부분 재판연구관 빼고는 다 법정에서 지냈는데 국민들의 건강에 부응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당장 오늘 이제 조간신문들은 뭐 진보 성향 판사다라고 이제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이정렬 좀 전 부장 판사께서 뭐 좀 아시죠?
잘 알죠.
예. <laughs> 같이 일하신 적도 있습니까?
<laughs> 일은 같이 안 했는데 우리법 연구에 같이 있었고요.
예. 아.
예, 그리고 오랫동안 같이 뭐 친분도 꽤 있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제 이제는 좀 말을 조심해야 되겠네요.
예. 음.
예전에는 뭐 그러니까 뭐 일단 그 하나 좀 먼저 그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네.
대표적인 진보법관, 진보단체 이렇게 얘기 이제 좀 앵커 말씀하셨는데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막 그렇게 인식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굳이 그렇게 분류를 하니까.
예. 근데 이게 정말 진짜 당시 처음에 우리법 연구회 얘기가 나왔을 때 이 뭐 조중동이라는 소위 이제 그 어?
네.
언론들하고 그 다음에 당시 한, 한나라당에서 어떻게든 이념적으로 몰고 가려고 왜곡을 했었거든요.
아, 예.
뭐 예를 하나 들어 드리자면 사실 지금 우리 지금 현, 현재 정치 상황이 이렇게까지 온데 최초의 발단이 됐던 사건이 그거 아닙니까? 저기 정운호 리퍼블릭 표 뭐 도박 관련해서 뭐 수임료를 오십억을 받아니 칠십억을 받아니 했던 그 최유정 변호사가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그 사람이 우리법 연구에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가 꼭 진보라고 <laughs> 하긴 그렇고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어요.
네. 어. 그럼 그거는 이제 젊은 법관들의 법 연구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법 독립성을 좀 연구하기 위한 그런 이제 모임으로 봐도 되겠습니까?
다만 이제 예. 원래는 시초는 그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왜 우리법 연구관도 그렇고 전수환 전 대법관도 그렇고 대법원장 후보로 많이 이제 거명이 되다가 이제 결국 이제 김명수 후보자 쪽으로 가게 됐는데 이 두 분이 고사를 하게 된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 아무리 사법개혁이 중요하고 법원 내 적폐 세력을 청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게 판사들의 내부 동요와 반발을 어느 정도 막고 잠재우고 가야 되거든요.
네. 음. 네. 네. 아. 네.
그 측면에선 사실 박시환 전 대법관이나 전수환 전 대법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박시환 전 대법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외부적으로 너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사법개혁이나 이런 부분이 아닌 그분의 성향을 가지고 다툼이 벌어질 예.
음. 아, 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사법개혁을 나가는 데 있어서 엉뚱한 데 발목이 잡힐 수 있는데 김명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대내, 대내적으로 워낙 신망이 두텁고 믿음이 많기 때문에 예.
예. 아, 네.
그래서 그런 내부 반발을 재워가면서 다독거려가면서 갈 수 있다는 거죠.
음. 우리가 이제 꼭 짚어봐야 될 것은 어, 대법원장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의원 과반의 동의를 얻으면은 임명이 되게 되는데, 자, 김태현 변호사님 이제 어, 법조인이지만 또 법원 바깥에서 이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지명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어, 저는 좀 놀랬죠. 그러니까 뭐 잘, 왜냐면은 뭐 저기 이정렬 전
음. 뭐 분류를 언론들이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뭐 김명수 후보자의 이제 동료 법관들일까요? 아니면 후배 법관들의 평판은 어떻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아, 뭐 이렇게 표현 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 이제 회장도 지냈고 했는데 사실 그러니까 뭐 굳이 분류하자면 가장 대표적인 진보 판사라고 하면은 누구나 박시환 전 대법관을 떠올릴 겁니다.
네, 네.
예, 물론 박시환 대법관이 훌륭하시죠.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 우리법 연구에 있었던 뭐 저를 비롯한 사람들의 그 생각은 뭐냐면 박시환 대법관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뭐 초안지로 치자면 한신?
예.
어.
나가서 전투를 해 전쟁을 이겨요. 그러니까 보면 외부적으로 보면 아 뭔가 다 하시는 것 같고 화려합니다.
네, 예. 음.
뭐 물론 그렇기도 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이나 판결도 많이 하셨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을 보면 사실 어떻게 보면 후배들은 좀 어렵죠. 아, 좀 유명한 분, 대단한 분.
아.
그러니까 우러러보고 존경한다고 하면 모를까.
네.
뭐 이렇게 친근하다고 하긴 약간 좀 그런데 김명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초안주로 치면 소하 같은.
아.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때까지 제가 우리법연구회 세미나 가면서 빠진 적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예, 성실하고 그다음에 어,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음.
네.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박시환 전 대법